페이지 29쪽 명령문 and or. 자, 우리 명령문은 어떤 것이 명령문이지? 명령문은 주어가 없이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면 다 명령문입니다. 그래서 여기 예문을 보면은 29쪽 예문을 보면은 say good words to your friends 이렇게 하면은, 자, say 동사 원형으로 시작했죠? 그러면은 말하다 하지만 말해라 라고 명령문으로 말하는 거야. 자, 그런데 이렇게 명령문으로 하다가 문장이 끝나고 나서 콤마가 있고 and로 시작할 수도 있고 or로 시작을 할 수가 있어. 여기서 보면은 명령문 and or 해라. 그러면 뭐뭐 할 것이다 라고 해석을 하면 되는 겁니다. 뭐뭐 할 것이다니까 뒤 문장 and 다음에는 동사의 will 이라는 동사가 조동사가 나올 거야. 자, 봐봐. Say good words to your friends and you will make them happy. 자, 친구들에게 좋은 말을 해. And 그러면, 자, 그리고가 아니고 그러면이라고 해석을 하는 거야. You will make them happy. 너는 그들을 행복하게 만들 거야. 자, or는 그렇지 않으면이라고 해석하는 거야. Say good words to your friend or you will lose them. 그렇지 않으면 당신은 그들을 잃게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명령문 나오고 and는 그러면 이라고 해석을 하는 거고 or가 나오면은 그렇지 않으면 이라고 해석을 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 너무나 간단하긴 하지만, 자, and 명령문을 if나 로 바꿀 수 있어. 자, 봐봐. 뭐 and는 그러면이지. Turn left. 자, 여기 문장 turn left and will soon on your left. Turn left는 저기서 왼쪽으로 꺾어요. And 그러면 곧 찾게 될 것입니다. 그것을 당신의 왼쪽에서 이렇게. 근데 그 말은 저기서 꺾는다면, 너가 꺾는다면 너는 찾을 거야 라고 if로 된 문장을 할 수가 있어. 그냥 잡아. 명령문에서 주어가 생략된 것은 왜 생략이 되었을까? 명령할 적엔 너에게, you라는 주어, 너에게 너 이거 해 라고 you라는 주어가 있어. 그 주어가 생략이 된 거다. 그래서 if를 turn left there라는 문장을 if로 쓰려면은 and는 if로 시작을 하고요. 그 다음에 생략되었던 you를 쓰고 그 다음에 turn left라고 동사 원형 그대로 써주면 됩니다. 하지만 뒤에 있는 문장은 you will이라고 뭐뭐 할 것이다 라고 미래의 의미 will 하고 동사 원형을 쓰게 될 거야.
자, 잘 들어. If로 시작이 되는 문장은 이거 적어놔. 적어서 카톡으로 보냅니다. 사진 찍어서. If로 시작을 하는 문장은 문장 동사는 현재형이어야 됩니다. 현재형. 자, unless로 시작하는 것도 동일합니다. Unless로 시작하는 문장 동사는 현재형이어야 해. 이거는 앞으로 고등학교 나올 때까지 계속 나올 거야. 고등학교에서도 나와. 고등학교 가서도. 자, if는 조건절이야. if 조건절. 자, 조건절, 조건절, if 조건절입니다. 조건절. 자, 우리 조건 건다 그러지. 조건 걸어. 자, 네가 이제 조건이야. 이게 문장 봐봐. 네가 저기에서 왼쪽으로 꺾는다면 너는 그 문장을 찾을 거야. 라고 해석을 하는 거야. 조건이라는 것은 네가 언제 하는 거야? 앞으로 저기에서 왼쪽에 꺾는 거지. 앞으로 있을 일이야. 미래에 대한 일이야. 하지만 미래이니까 여기는 원래는 미래에는 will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 쌤? 어, 맞아. 원칙적으로는 will을 써야 되지만은 if로 시작을 하기 때문에 will을 쓰지 않는다는 거야. 현재가 미래를 대신한다. 현재가 현재 동사가로 할게. 현재 동사가 미래를 대신한다. 라고 적으면 됩니다. 자, 핸드폰으로 한 사람은 이게 글씨가 보였으면 좋겠는데 글씨 보이니?
잘 보여요.
오케이. 자, 그래서 if로는 앞으로 있을 미래에 대한 조건이어서 will을 써야 할 것 같지만 if가 있는 부분만, 하지만 콤마가 나오고 다음 문장은 그대로 will을 써야 됩니다. 다음 문장은 will을 써야 돼. 자, call her up or you will be sorry 라는 문장 여기 한번 볼게. 자, 전화해. Or 그렇지 않으면 너는 미안할 거야. 후회할 거야. 이렇게 문장이 있는데, 자, or가 나오는 게 골치 아픕니다. 요것도 잘 기억하세요. 자, or는 네가 그렇지 않으면이지요. 네가 전화하지 않는다면 너는 후회할 거야. 이런 거야. 네가 전화하지 않는다는. If로 시작하는 거는 if는 you don't call, 여기도 you will not call이 아니고 현재가 미래를 대신합니다. 그래서 if or가 있는 문장을 if로 시작하는 문장으로 보면 시작하면서 주어를 써주고 don't를 쓰면 됩니다. Don't.
Don't call. 전화하지 않는다면 이렇게 되는 거겠지? 눈 감은 사람이 있어. 눈 감은 사람. 자, 눈 떠. 자, 그런데 unless라는 거야. unless. unless는 이거 뜻 자체가 하지 않으면이야. 하지 않으면. 하지 않으면이야. 뜻 자체가. 여기 안에는 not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필기하는 건 너희들도 다 필기해서 사진 찍어서 보내야 돼. Unless는 하지 않으면이야. 거기에는 not이 들어가 있어. 그래서 unless로 시작을 하면은 동사에다가 not을 쓰지 않고 여기는 긍정을 쓰는 거야. 왜? unless 안에 not이 포함되어 있으니까 if not이 unless로 바뀌었다라고 생각하면 돼. If not이 unless. 그래서 unless you call her up 이라는 문장은 네가 call은 전화하지 않으면, 전화하지 않으면, 동사하지 않으면, unless는 동사하지 않으면 이란 뜻입니다. 자, 이렇게 or가 있는 문장을 if don't, if not으로 문장을 쓸 수 있고 그 다음에 unless 긍정문으로 바꿀 수 있다. 이렇게 바꾸는 걸 연습하는 것이 요 과의 취지야. 그래서 여기 알맞은 건 제 주디, 주디야 여기 와. 뭐야? 주디는 3인칭 단수죠? 3인칭 단수. 3인칭 단수니까 comes를 쓰면 안 된다. come이라고 해. 명령문은 동사 원형이어야 된다. 명령문은 무조건 동사. 왜? 왜 그러냐 하면은 앞에 가 생략이 되어 있다. You come이잖아. 그지? Swim의 반대말 부정문은 don't죠. don't 여기서 수영하지 이렇게 바꾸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런데 이렇게 두 번째 you late. 자, 비동사 문장은 don't be로 쓰면 돼. Don't be. You are late는 late. 하지만 일반 동사 그냥 뭐 긍정문은 그냥 원형을 쓰면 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화면이 느리네. 들고 있어. 이게 또 조는 시간은. 자, you are careful. 자, 이거를 으로 만들라는 거야. 이렇게 그냥 비동사의 be죠, be careful 이렇게 썼잖아, 그치? 하는 겁니다.
15번 take a break or you will get tired. 야, 니네 이거 다 풀어봤니? 오늘 숙제가 이거 39쪽까지 푸는 거였는데? 풀었어? 풀었어, 안 풀었어? 니네 지금 보고 있는 이 프린터물을 핸드폰에다가 비춰봐. 카메라에다가. 풀었어? 오케이.
어,
민규는 없어. 어, 뭐야?
좀,
오케이. 풀었어? 잘 안 보이네. 됐습니다. 자, 그러면 민규는 없어서?
네.
너는 왜 없냐? 아, 참 골치 아프네 정말.
지금 그래서 사진만 찍고 있어요.
참말로. 잠깐만. 그러면 쌤이 너한테는 파일을 보내줄게. 그래서 그걸로도 봐야지. 일단 수업 중이니까. 이게 지금 뭐더라? 지금 동아리인가? 잠깐만요. 이걸 하면은 컴퓨터가 엄청 느려져. 자, 단톡방에 보내서 민규는 그 파일을 열 수 있으면 열어봐봐. 그거 보면서 해.
네.
돌리면은.
뭐,
그래서 여기 보면은 다음 페이지 30쪽 가면은 If you get up earlier, 네가 더 일찍 일어난다면 you can have breakfast. 너는 <coughs> 아침을 먹을 수 있어. 자, if에다가 긍정문이죠. 그러면은 일찍 일어나.
그러면 이라고 해야지 되겠죠? 그러면이니까 and를 하는 거야. 자, if not은 if로 시작하고 not이 들어가면, don't나 not이 들어가면 뭐야? 그렇지 않으면이지? 네가 일찍 일어나 쓰지 않는다면 너는 곧 그걸 잊을 거야. 그러니까 19번에서 or가 돼야 돼. 그래서 그렇지 않으면, 그러면 이것을 생각을 해야 됩니다. 여기에서는 어려운 게 없어. 어려운 것이 뭐냐면 혹시 단어나 문장이 좀 어려운 문장이 나와서 해석이 되지 않아 가지고서 어려운 거지. 그러면은 and이고요. 자, 공식입니다. if 다음에 and가 not이 없으면 and. if 다음에 not이면은 or 바꾸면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19번 이것도 여러분 적어야 됩니다. 자, 얘를 if not이니까 뭘로 바꿀 수 있어? unless로 바꿀 수 있지. unless. unless로 바꾸면 어떻게 쓴다고? 긍정문으로 바꾸면 된다. 긍정문. Unless you write it down. 아, 나머지는 다 똑같으니까 쓰면 돼. 자, if하고 don't가 들어가는 unless 다음에 주어는 똑같고 don't를 빼버리면 되는 거야. 공식이야, 공식. 어렵지 않죠?
선생님 보내주신 거 다른 거 같은데요?
해석은. 아이고, 중학교 1학년 거네. 미안해. 잠깐만. <laughs> 중학교 1학년 거 보냈어. 잠깐만. 그거 지워라. 지워버려.
네.
다시 갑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바꿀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 얘기하고요. 자, 22번도 볼게. 22번. 22번 unless로 시작하면 어떻게 돼? If you don't clean을 unless로 바꾸면 어떻게 바꾼다고? 어떻게 바꾸면 되겠니? Unless you clean 이렇게 바꾸면 되는 거야. if하고 don't를 합쳐서 unless로 바꾸면 되는 겁니다. 그렇죠? 해석은 어떻게 한다고? 뭐뭐 하지 않으면. 네가 청소하지 않으면 지금 당장 나의 엄마는 화가 날 거야. 자, 이런 식으로 됩니다. 됐죠?
자, 이런 식으로 채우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다 모르는 단어는 단어 찾아가면서 해석만 하면은 그닥 어렵지 않을 거야. 근데 단어도 그닥 어려운 것들은 없는데. 자, 문제 몇 쪽까지 풀기로 했었지, 이거? 34던가? 자, 34쪽으로 가봅시다. 34쪽. 34쪽에 보면은 다시 써보래. 자, 보기 문장 봐봐. If you take the medicine, you will get well soon. 네가 약을 먹는다면 너는 곧 나을 거야. 이런 문장이야. 자, 이거를 명령으로 먹으면은, 명령문으로 바꾸면은, 자, 약 먹어. 그러면 너는 곧 나을 거야. 이렇게 되겠죠. 똑같이 하면 되는 거죠. 두 번째 문장 보면은 take the medicine or you won't get, 약을 먹어. 그렇지 않으면은 너는 빨리 낫지 않을 거야. 이렇게 되겠죠? 자, 이거 잘 한국어, 이거 국어야, 국어. 이 세 가지가 지금 다 똑같은 의미다. 똑같은 의미야. 너 약 먹어. 그러면 너 빨리 먹을 거야. 나을 거야. 야, 약 먹어. 그렇지 않으면, 즉 약을 먹지 않으면 너는 빨리 낫지 않을 거야. 그 말은 다 똑같은 말이다. 이건 국어입니다. 국어. 그러면은 어떻게 합니까? 자, 1번 문제는 어떻게 되니? Smile. 웃어라. 그러면 and you will be happy. 너는 행복할 거야. 이게 되겠죠? 자, 웃어라. Smile. Or로 고치면은 너는 웃어라. 그렇지 않으면 너는 행복하지 않을 거야. You will not be happy. 이거는 you will not은 you won't죠. You won't. You won't be happy. 이렇게 된다는 거지. 자, 문장은 다르지만 다 똑같은 단어다. 똑같은 의미다. 이거 국어라 그랬어. 우준아,
네.
우리 몇 쪽까지 쓰라고 했지 이게? 아까 대답을 안 하냐? 너 몇 쪽까지 풀었어?
39쪽이요.
몇 쪽?
39쪽.
39쪽. 오케이. 자, 여기는 그런 식으로 풀어보면 돼. 자, 그러면 unless로 하면 어떻게 되냐? unless는. 자, 4번 볼게, 4번. 자, unless는 이거 맞나? 자, take this map. 자, 이 지도를 가져가지 않으면 너는 잃어버릴 거야. 이런 문장이 되겠죠? 그러면 어떻게 했니? 명령어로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이걸 안 가져가면 잃어버릴 거야?
이 지갑을, 아니, 이 지도를 가져가지 않으면, 이 지도를 가져가지 않으면 너는 잃지 않을 거야. 이렇게 되겠지? 가져가라. 일단은 긍정으로 해볼까요? Take this map. 가져가라. 그렇지 않으면 너는 you will not get lost. 이렇게 되겠지? 맞습니까? You will not은 you won't로 쓰면 되는 거고요. 다음에 또 take this map 똑같이 가져가 and로 하면은 아니다. 미안해. 여기서는 you will이죠. You will. 이 지도를 가져가라. 그렇지 않으면은 너는 길을 잃을 거야. 이렇게 되겠죠? You will lost map. <clears throat> You will get lost. You will get lost. 이 지도를 가져가. 그러면 그렇지 않으면 너는 길 잃어버려. and로 하면은 거꾸로 그러면 너는 길을 잃지 않을 거야. 이렇게 되겠죠. You will not get lost.
N.
이렇게 돼야 된다. 자, 생각하면서 해야 돼. 생각하면서. 이거는 국어입니다. 국어. Unless가 들어가는 것도 결국은 똑같다.
Unless가 들어가면은 아, 이게 참 같이 보면 좋은데 반대가 될 수 있다. 반대. 자, 그러면 5번 하나만 더 보고서 비교하도록 해볼게요. 어차피 한 사람도 있지만, 자, 여기는 손을 닦아라. 자, and로 하면 뭐야? 손 닦아. 그러면은 뭐 과자 줄게. 그 말이네. You will get이 되겠죠? You will get a snack. 과자 먹을 수 있어. 자, wash your hands 똑같고요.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You won't get a snack. 이렇게 되겠죠? 자, 봅시다. 자, unless로 4번에 unless, 그 다음에 unless 다음에 긍정이 나오면은 or가 나오고 긍정이 나오고요. And가 나오고 부정이 나왔어. 자, if 나오고 긍정이 나오면은 and 나오고 긍정이고요. Or 다음에 부정이 되었어. 지금 and하고 or하고 지금 반대가 나왔죠? 자, 여기는 긍정, 여기는 부정. Unless는 부정입니다. 그러면은 여기가 긍정이면 or는 부정이야, 부정. 그러니까 얘도 긍정이 돼야 되는 거야. 여기에 부정이 있고 and가 나오면은 긍정, 긍정, 부정이 되는 거야. 자, if는 긍정이고요. 얘는 긍정입니다. 자, 이거를 이렇게 볼게. 긍정, and는 긍정이고요. 얘는 긍정이야. 얘는 긍정이고 or는 부정이고요. 얘는 부정이야. 잘 들어. 이거는 국어가 안 되는 사람은 수학적으로도 좀 풀어보는 거야.
뭔 말이냐면은, 자, 봐봐. 부정은 마이너스죠? 긍정은 플러스고, 그치요? 자, 긍정, 마이너스 곱하기 플러스는 뭐가 되니? 마이너스하고 플러스하고 곱하면은 전체는 마이너스가 되지요?
마이너스요. 네.
자, 봐봐. 그러면은 여기 앞에 콤마 앞에가 긍정이야. 플러스. or는 마이너스야. 부정이야. 긍정은 플러스야. 자, 플러스 곱하기 마이너스 곱하기 플러스는 결국은 뭐가 나와? 전체는 마이너스가 나와야 된다는 거야. 밑에도 긍정은 플러스, 긍정 플러스, 부정 마이너스야. 자, 그러면은 긍정 곱하기 긍정 곱하기 부정은 전체가 마이너스죠? 자, 이렇게 보기에 주어지는 문장이 마이너스니까 <clears throat> 결론적으로는 얘네들도 <clears throat> 마이너스가 나와야 된다는 거야. 자, 국어로 해가지고 되는 사람들은 국어로 해서 되면 되지만 지금 이거는 <clears throat> 이 문법은 공식처럼 돌아가는 거기 때문에 원리가 이렇게 있다고 수학적으로 풀어본 겁니다. 5번 문장 같은 경우에는 앞에도 긍정이고 뒤에도 긍정이야. 그러니까 전체적으로는 긍정이 나와야 되겠죠? 그러니까 앞에 지금 예로 바꿔가지고서 하는 경우에는 wash your hands는 긍정이고요. And는 긍정 플러스라고 했어. 자, 긍정에다가 긍정이니까 뒤에도 긍정 플러스가 돼야지 전체적으로는 플러스 긍정문이 된다는 거야. 앞에가 긍정 플러스인데 or는 부정이라고 했습니다. or는 그렇지 않으면 부정의 의미를 가지고 있어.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뒤에도 마이너스가 돼야지 전체적으로는 플러스가 나와야 된단 말이야. 다 이렇게 따져보면 된다라는 거야. 한번 곰곰이 요거를 가지고서 이해를 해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바꾸는 문장들이 분명히 나중에 시험에 나올 거란 말이야. 이렇게 헷갈리게 이 부분을 기억을 하기 바랍니다. 넘어갈게요. 기계도 느리네 정말로. 오케이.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한번 쭉 풀어보고요. 이거는 연습하는 거기 때문에 뭐 요거 말고는 나머지는 선생님이 설명을 해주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모르는 것들은 답을 보고 쓰고, 다음에 틀린 것들은 다른 색 펜을 이용해 가지고서 답을 맞추면 됩니다. 그래서 39쪽까지라 했죠? 맞나요? 그래서 아니네.
네.
그래서 <clears throat> 이거를 오늘 수업 들은 것을 이용해서 다음 주 월요일 날까지 이거 전체를 다 풀면 됩니다. 그래서 풀어서 다 풀고 채점하시고요. 사진 찍어서 카톡으로 갠톡으로.